안녕하세요. 경상북도와 경상북도가족센터와 함께하는 다양한 가족 자녀 학습 및 진로 지원 사업에서 국어를 수업할 류효준 선생님입니다. 6학년 여러분과 국어 수업을 하게 되어서 반갑습니다. 선생님의 얼굴과 그리고 목소리가 처음에는 낯설 거예요. 하지만 우리 20번의 만남을 통해서 서로 익숙해지기로 해요. 오늘은 국어 첫 번째 시간으로서 어떻게 국어 수업을 진행할지 소개를 하고 그리고 첫 번째 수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화면을 볼까요? 네. 오늘은 국어는 어떻게 공부해야 할지 먼저 우리 20번의 국어 수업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까 해요. 국어에서는 정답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국어는 수학과 달리 수학은 문제를 풀고 하나의 답을 구하잖아요. 그런데 국어는 다양한 답이 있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의 생각이나 답이 틀리지 않았는지 걱정 마세요. 대신 여러분이 해줄 게 있어요. 뭐냐면은 여러분의 생각을 자유롭게 펼쳐주세요. 대신 생각이 틀린 게 아니에요. 서로 다른 생각도 답이 될 수 있어요. 이유를 설명할 수 있기만 하면 된답니다. 그리고 국어를 하다 보면요, 여러분, 국어는 언어를 배우고 그리고 사용하는 것이기 때문에 새로운 단어가 많이 나올 수 있어요. 여러분이 국어 공부를 하다가 모르는 단어가 나오면은 그것은 당연해요. 이럴 때는 단어의 뜻을 찾아서 적어두면 기억하기 좋답니다. 그러면은 우리 정답이 없는 국어에서 우리의 생각을 자유롭게 밝히고 새로운 단어를 알아보러 첫 번째 수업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수업은요, 비유하는 표현 살펴보기예요. 이 비유하는 표현 살펴보기, 여러분 교재를 꺼냈나요? 아마 꺼냈다면은 이렇게 교재 종이가 보이겠네요. 우선 제일 위에 오늘 첫 번째 하는 수업이라고 1. 비유하는 표현 살펴보기가 있는데요. 여기에다가 여러분의 이름을 이제 적어주세요. 여러분의 이름을 적었나요? 오늘 하는 이 첫 번째 수업은요, 국어 교과서 6학년 1학기 국어 1단원 비유하는 표현과 관련이 있어요. 1단원에 나오는 여러 가지 내용 중에 한 가지 내용을 골라서 우리가 수업을 하게 된답니다. 그러면은 한번 오늘 공부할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 교과서를 가지고 있는 친구들은 1단원을 이렇게 본 경험이 있을 거예요. 여기 1단원 국어책에 나오는 내용이니까 혹시나 공부할 때 이렇게 교재가 없다면은 국어책을 가지고 우리가 어디에 공부하는지 내용을 찾아서 공부할 수도 있어요. 그렇다면 오늘 공부할 내용은 1단원 비유하는 표현을 살려 생각을 다양하게 표현해 봅시다 입니다. 여기 보니까 1단원의 제목인 비유하는 표현이 또 나왔네요. 이 학습 문제를 세 가지 활동으로 진행할 거예요. 첫 번째 활동은요, 비유하는 표현을 살펴볼 거예요. 어디 있나 살펴본 다음에, 그리고 아, 이제 살펴봤기 때문에 비유하는 표현은 이런 거구나 하면서 생각하고 시를 읽을 거예요. 마지막 세 번째는 우리가 비유하는 표현을 충분히 알고 한번 사용해 볼 거예요. 준비물은 여러분 지금 화면 앞에 준비했듯이 교재가 있으면 되고요. 혹시나 교재가 없는 친구들은 국어 교과서를 준비해도 좋아요. 혹은 교재가 있어도 국어 교과서를 같이 두고 살펴볼 수도 있답니다. 그리고 여러분 필기구 준비됐죠? 그럼 이제 한번 시작해 볼게요. 선생님이랑 이렇게 처음으로 만나는데 선생님 보면은 떠오르는 동물이나 인물이 있나요? 동물이 떠오른다고요? 어떤 동물이 떠오르나요? 이런 동물이 떠오른다고요? 소를 떠올린 친구 있나요? 선생님 보고 소 닮아서 색깔이 약간 소를 닮았나요? 오늘 그리고 선생님, 선생님 볼이 약간 빨가스름한 게 돼지를 닮았어요 하는 친구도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아니요 선생님, 선생님 목소리를 듣고 또 화면을 통해서 만나니까 왠지 커다란 곰을 닮았을 것 같아요 라고 생각하는 친구도 있을 것 같아요. 혹시 여러분이 생각하는 동물 여기에 있나요? 선생님은 근데 우리 반에 친구들이 선생님 보고 이런 동물을 닮았대요. 소? 아니에요. 돼지? 아니에요. 곰도 아니에요. 그럼 선생님을 닮은 이 동물, 선생님이 닮은 이 동물은 바로 뭐죠? 맞아요. 문어예요. 여러분 문어 아나요? 어이? 선생님 근데 이 문어 닮았어요? 닮았다고요? 그러면 선생님이 퀴즈를 낼게요. 선생님은 왜 문어쌤이라고 불릴까요? 왜 문어 선생님이라고 불릴까? 여러분 이 문어를 보면서 선생님이랑 이 문어랑 비슷한 점이 있나요?
비슷한 점 있다고요? 뭐가 비슷한데요? 선생님 반 친구들이 선생님 보고 문어쌤이라고 부르는데 왜 문어쌤이라고 부를까? 응? 머리가 커서? 머리가 커서 문어쌤이라고 부른다고? 그럴 수도 있겠다, 그치? 또 여러분은 선생님 왜 문어쌤이라고 불리는 것 같아요? 이마가 넓어서? 이마가 넓어서 문어 같나요? 네. <laughs> 이런 다양한 이유로 문어쌤이라고 불리는데 여러분은 선생님이랑 문어가 어떤 점이 닮았는지, 뭐 때문에 문어쌤이라고 불리는지 한번 여기다가 완성해 보세요. 무엇이 비슷한지 넣어보면 되겠죠? 다 넣었나요? 여러분, 선생님과 문어, 그리고 여기 나오는 뻥튀기, 여러분 뻥 하면서 소리가 나면서 나오는 과자 아나요? 쌀로 이렇게 뻥 소리가 함께 날아다니는 그 과자, 그것이 봄날에 바람에 날리는 꽃잎과 같다라고 하는 것처럼 이렇게 서로 다른 두 가지를 빗대어서 표현하는 것을, 예를 들면 선생님이 여기 있을 수 있고요. 두 번째는 문어가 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선생님이랑 문어랑 서로 비슷해요. 그래서 이렇게 빗대어 표현하는 것을 바로 뭐라고 한다? 비유하는 표현이라고 해요. 이해되나요? 선생님 왜 문어라고 불리는지, 문어쌤이라고 불리는지 여러분 이유를 찾았나요? 네, 그러면 선생님을 문어쌤이라고 문어에 비유할 수 있어요, 여러분은. 그러면은 선생님 말고 여러분 아마 여러분 가족들도 비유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 같이 살고 있는 가족들 떠올려 보세요. 아빠, 엄마, 혹은 동생이 있을 수도 있고 누나나 형이 있을 수도 있어요. 여러 가족 중에 한 명을 떠올려 보세요. 그 가족을 떠올리니까 떠오르는 다른 사물이나 인물 혹은 아까처럼 동물을 이야기해 주면 된답니다. 예를 들면은 우리 동생, 난 동생을 떠올리니까 이게 떠올라 하면서 여러분 떠오르는 게 있다면 여기에다가 한번 써보세요. 뭐가 떠오르나요?
뭐가 떠오르지? 근데 비유를 할 때는 주의해야 될 게 한 개 있어요. 여기 아래쪽에 연필 선생님 보이죠? 연필 선생님이 말하고 있어요. 비유하는 표현은 대상 하나를 다른 대상에 빗대어 표현하기 때문에 두 대상 사이에 뭐가 있어야 된다? 공통점이 있어야 한다. 이렇게 공통점을 잘 찾아서 그런 비슷한 사물, 대상에다가 비유를 하면 돼요. 선생님은 정했어요. 선생님 동생으로 해볼래요. 선생님 동생은 바로 스컹크에 비유할 수 있어요. 여러분, 스컹크란 동물 아나요? 뭐예요? 어떤 동물이에요? 냄새가 아주 고약한 동물이죠. 선생님 동생이 왜냐하면은 방구 냄새가 아주 독하기 때문에 선생님 동생을 스컹크에 비유할 수 있답니다. 여러분은 가족 누구를 어떤 대상에다가 비유했나요? 여러분 스스로 한번 비유를 해보세요. 이제 우리 비유를 어떻게 하는지 이해했어요. 하나의 사물을 다른 사물과 비슷한 점을 연결해서 빗대어 표현하는 것을 비유하는 표현이라고 해요. 그럼 이제부터 시를 읽을 거예요. 시 읽으면서 뭘 찾겠어요? 당연히 비유하는 표현을 살펴보겠죠? 지금부터 선생님이 시를 낭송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는 풀잎과 바람, 정완영. 나는 풀잎이 좋아. 풀잎 같은 친구 좋아. 바람하고 엉켰다가 풀 줄 아는 풀잎처럼 해질 때 또 만나자고 손 흔드는 친구 좋아. 나는 바람이 좋아. 바람 같은 친구 좋아. 풀잎하고 해졌다가 되찾아온 바람처럼 만나면 얼싸안는 바람. 바람 같은 친구 좋아. 네. 시를 읽었는데 지금 보니까 누구에 대한 시였나요? 맞아요. 친구에 대한 시예요. 친구를 여러분 여기서는 어디다가 비유를 했나요? 찾았나요? 찾았으면 한번 줄 그어 보세요. 뭐라고요? 제목에 나와 있다고요? 맞아요. 풀잎 같은 친구, 바람 같은 친구. 풀잎과 바람의 친구를 비유했네요. 그러면은 이제 한번 물음에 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에서 풀잎 같은 친구가 좋다고 한 까닭은 무엇인가요?
거기 나오죠. 바람하고 엉켰다가도 풀 줄 아는 풀잎의 모습이 헤어질 때 또 만나자고 손 흔드는 친구 같기 때문에 풀잎 같은 친구가 좋다고 했어요. 두 번째로 바람 같은 친구가 좋다고 한 까닭은 무엇인가요? 네, 이것도 나오죠. 풀잎하고 헤어졌다가 되찾아온 바람의 모습이 만나면 얼싸안는 친구 같기 때문이죠. 네, 이렇게 우리 친구가 좋은데 이 좋은 친구를 바로 풀잎과 바람에 비유했어요. 빗대어 표현했네요. 그러면 이제 여러분이 한번 바꿔봐요. 여기 비유하는 표현에서 친구를 바로 풀잎에다가 비유를 했어요. 또 밑에는 바람에다가 비유를 했어요. 친구 하면은 풀잎이 생각나. 그리고 바람이 생각나요. 여러분은 친구를 떠올리면은 어떤 대상이 떠오르나요? 무엇이 생각나나요? 나무를 떠올리는 친구도 있을 거고 햇볕을 떠올리는 친구도 있을 거예요. 여러분 스스로 한번 풀잎과 바람 대신에 친구를 다른 곳에다가 비유해서 표현해 봅시다. 한번 바꾸어서 적어주세요. 교재에 다 적었나요? 선생님이 한번 알려줄게요. 선생님은 친구를 생각하면 바로 꽃잎이 떠올라요. 꽃잎. 왜냐고요? 꽃잎이 아름답고 예쁘잖아요. 선생님 친구를 떠올리면은 아름답고 예쁘거든요. 여자친구 아니냐고요? 그럴 수도 있겠네요. 근데 남자인 친구 중에서도 예쁘고 아름다운 마음씨를 가진 친구 있죠? 아마 떠오르는 친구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은 꽃잎 같은 친구 좋아. 언제나 아름답고 예쁜 꽃을 피우는 꽃잎처럼 이렇게 바꾸어 봤어요. 이제 어떻게 바꾸는지 알겠죠? 선생님 한 개 더 말해볼게요. 선생님 친구 하면은 넓은 바다가 생각나요. 바다 같은 친구 좋아. 왜냐하면 그 바다 같은 친구 마음이 아주 넉넉하고 넓고 거대해요. 그래서 바다 같은 친구 좋아. 세상의 모든 물을 넉넉하게 보듬어주는 바다처럼 이렇게 바꾸어 봤어요.
지금 어느새 친구를 생각하니까 떠올리는 것이 몇 개나 나왔어요? 4개나 나왔죠? 풀잎, 바람, 꽃잎, 바다. 이렇게 4개나 비유하는 표현을 우리가 사용해 봤어요. 그때 한 가지 살필 게 있어요. 꽃잎과 친구 사이에 같은 보이나요? 바다와 친구 사이에 같은. 이렇게 뭐냐 하면은 뭐뭐 같이, 뭐뭐처럼, 뭐뭐 듯이와 같이 같은 말을 써서 두 대상을 직접 견주어 표현하는 방법을 직유법이라고 해요. 비유법 중에 직접 비유한다고 해서 직유법이라고 해요. 이해되나요? 네. 그래서 이렇게 바다 같은 친구, 바다처럼 넓은 친구, 이런 것을 바로 비유법 중에서 아, 직접 비유했네 해서 직접 비유한, 그래서 연결해서 직유법이라고 해요. 네. 이제 비유하는 표현도 여러분이 사용할 수 있고, 아! 바다 같은 친구, 이거 비유하는 표현 중에 직접 비유했기 때문에 직유법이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그러면은 이제 우리 친구를 다시 한번 떠올려 봐요. 친구는 여러분에게 어떤 의미인가요? 소중하다고요? 맞아요. 친구는 참 소중해요. 소중한 것 하면 친구 말고 또 뭐가 있어요? 공기가 있죠. 우리는 공기가 없으면 못 살잖아요. 그래서 참 소중해요. 그래서 아, 친구 하면은 소중한 게 떠올라요. 그래서 소중한 거를 어디에 또 빗대어 표현할 수 있을까 생각해보니 공기가 떠올랐어요. 그래서 이제 친구를 어디에 비유할 수 있다고? 공기에 비유할 수 있어요. 공기 같은 친구 좋아. 언제나 내 옆에서 함께 해주는 공기처럼. 공기처럼 바로 친구가 소중하기 때문이죠. 여러분 또 친구를 떠올리면 어떤 게 떠오르나요? 선생님은 친구하면 따뜻함이 떠올라요. 왜냐고요?
항상 나에게 내 옆에 있어줘서 든든하고 나를 따뜻하게 만들어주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 친구의 따뜻한 마음씨, 따뜻한 말투, 따뜻한 행동이 우리를 건강하게 하잖아요. 그래서 그런 따뜻한 친구가 떠올라요. 따뜻한 거 하면 여러분은 무엇이 떠오르나요? 맞아요. 선생님은 햇볕을 떠올렸어요. 햇볕 같은 친구 좋아. 따뜻하게 온 땅을 내리쬐는 햇볕처럼 이렇게 표현해봤어요. 왜 햇볕에 비유했냐고요? 당연히 햇볕처럼 따뜻하기 때문이죠. 마지막으로 친구하면 떠오르는 거. 여러분은 뭐가 떠오르나요? 선생님은 편안함이 떠올라요. 편안함 하면은 여러분 뭐가 떠올라요? 맞아요. 가족이 참 편안하죠. 그래서 가족을 가져와서 친구에 빗댈 수 있어요. 가족 같은 친구 좋아. 곁에서 슬픔과 기쁨을 같이 나누어서 좋은 가족처럼. 가족처럼 항상 기쁨과 슬픔을 같이 해서 편안하기 때문에 편안해서 그래서 가족에 빗대어 표현할 수 있어요. 가족 말고도 또 빗대어 표현할 수 있죠. 편안한 거 하면 떠오르는 친구 있을 거야. 뭐가 떠올라? 그지? 우리 침대에 있을 때 가장 편하죠. 그래서 침대 같은 친구 좋아. 푹신하게 나를 안아주는 침대처럼 이렇게 표현해도 되고, 아니요 선생님, 침대보다 우리 집은 소파가 있는데 소파가 참 편안해요. 혹은 의자가 편안해요. 그래서 소파 같은 친구 좋아, 의자 같은 친구 좋아, 이런 식으로 비슷한 대상에 빗대어 표현할 수 있어요. 여러분도 친구란 어떤 의미인지 한번 떠올려보고 거기에 비유하는 표현을 사용해서 빗대어 표현해 주세요. 정답이 있다고요? 아니요. 정답은 참 많아요. 여러분이 다양하게 쓰는 그 생각들이 바로 정답이에요. 대신 뭐만 얘기할 수 있으면 된다고요? 까닭만, 왜 그렇게 적었는지 까닭을 설명할 수 있으면 돼요. 네, 그럼 한번 적어보세요. 이렇게 우리 친구를 비유해 보았어요. 다양한 대상에다가 빗대어 표현했더니 무엇이 좋았나요? 한번 이야기해 볼까요? 너희들 비유하는 표현을 보니까 친구가 새롭게 느껴졌어. 맞아. 그리고 비유하는 표현을 쓰니까 실감나게 느끼게 해. 이렇게 얘기하고 있네요. 여러분은 어떤 점이 또 좋았어요?
평소에 그냥 지나쳤던 친구를 곰곰이 한번 다시 생각해 보게 되었죠. 또 익숙한 대상도 비유하는 표현을 사용하면 새롭게 느껴져. 우리 그냥 늘 만나던 친구를 햇빛 같은 친구, 바다 같은 친구 하니까 뭔가 새롭게 느껴지죠. 또 다른 얘기를 하는 친구도 있을 거예요. 재미있어요. 맞아요. 그것도 바로 정답이에요. 여러분은 이렇게 비유하는 표현을 쓰니까 어떤 점이 좋은지 한번 떠올려 보세요. 선생님 무슨 선생님이라고요? 문어쌤이라고 했죠. 여러분 기억을 잘하네. 이렇게 비유하는 표현을 사용하면은 기억에 잘 남아. 이런 것들도 좋은 점이에요. 선생님 왜 문어쌤이냐 하면요. 지금 선생님 얼굴 색깔 보면 핑크색이죠. 그래서 선생님은 이 색깔이 문어랑 비슷하다고 해서 문어쌤이라고 불린답니다. 네, 이렇게 오늘 첫 번째 수업인 비유하는 표현을 우리 잘 살펴봤어요. 무엇을 공부해봤는지 다시 한번 돌아볼까요? 오늘 바로 비유하는 표현을 살려서 생각을 표현해 봅시다 였는데 세 가지 활동, 우리 비유하는 표현이 무엇인지 살펴보았죠. 그리고 나서 비유하는 표현을 생각하면서 시를 읽어봤어요. 풀잎과 바람이라는 시를 읽으면서 아, 풀잎, 바람을 친구에 빗대어 표현했구나. 이렇게 시를 읽어봤어요. 그리고 나서는 여러분이 비유하는 표현을 사용해봤어요. 바로 풀잎 대신에 친구를 빗대어 표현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인지 떠올려보고 교재에 적어봤어요. 네, 그래서 오늘 준비물 교재를 통해서 수업을 했는데 교재 혹시 덜한 부분이 있으면은 수업을 마치고 한번 완성해 보세요. 오늘 수업을 정리해 볼게요. 비유하는 표현을 생각하며 시를 읽을 때는 여러분, 비유하는 표현은 대상 하나를 다른 대상에 빗대어 표현해요. 그래서 두 대상 사이에는 뭐가 있어야 된다고? 공통점이 있어야 돼요. 두 번째, 봄비 내리는 소리를 교향악으로 비유한 것처럼 뭐뭐는 뭐뭐다 라고 빗대어 표현한 것을 은유법이라고 해요. 여러분, 이것은 우리가 하지 않은 시예요. 그래서 선생님이 친구로 바로 은유법을 표현해 볼게요. 친구는 햇빛이다. 이렇게 하면은 은유법이에요. 친구를 어디에 빗대어 표현했나요? 바로 따뜻한 햇빛에 빗대어 표현했죠. 근데 친구는 햇빛이다, 뭐뭐는 뭐뭐다처럼 빗대어 표현한다면은 이것을 은유법이라고 해요. 근데 우리가 배웠던 직유법 기억나나요? 뭐뭐 같이, 뭐뭐처럼, 뭐뭐 듯이와 같은 말을 써서 직접 견주어 표현하는 방법을 직유법이라고 해요. 바로 햇빛 같은 친구 혹은 햇빛처럼 따뜻한 친구. 여러분, 이렇게 비유하는 대상이 앞에 오고 뭐뭐 같은, 뭐뭐처럼 이런 식으로 하고 친구가 뒤에 오면 직유법. 아, 친구는 햇빛이다 하면서 이렇게 빗대어 표현하면 은유법이란 거 이제 알겠나요? 네. 어떤 것도 둘 다 모두 다 바로 비유하는 표현이니까 걱정하지 말고 어떤 표현이든 사용해 보세요. 비유하는 표현을 사용해 보니까 바로 대상이 새롭게 보이기도 하네요. 재미있기도 하고 기억에도 잘 남는다고 했죠? 바로 선생님은 무슨 쌤? 문어쌤. 여러분, 기억력 최고. 그렇듯이 비유하는 표현은 재미있고 기억에도 오래 남아요. 네, 그러면은 오늘 첫 번째 국어 공부 여러분 수고 많았습니다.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다음 두 번째 국어 수업 시간에 만나요. 여러분, 안녕!